부터
사실 요거 공개하기 전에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다이어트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예요?
저는 규칙적인 생활.
나는
아, 이런 거 좀 그런 공부 잘하는 친구가 뭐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면 규칙적으로 열심히 그런 느낌.
교과서를 중심으로 공부했습니다.
국영수 위주로, 교과서 위주로.
아, 근데 정말이에요. 저는 정말 규칙적으로 생활했거든요. 루틴이 9시에 잠들어서
그건 못해.
새나라의 어린이인데요.
8시에 8시나 7시에 일어났어요.
이미 못해. 그럼 11시에 하는 재밌는
되게 오래 주무시네요.
네.
드라마도 못 보고 예능이랑.
아, 그거 VOD로 보면 되죠.
그래도 실시간 시청하는 맛이 있는데.
와, 근데 진짜 애기들도 9시에는 요즘 못 자는데
자는 시간이 길었네. 못 자죠.
아니, 근데
<laughs> 대단하다.
제가 그 당시에 아침 라디오를 했었어서 또 라디오를 그만둔 이후에도 그 루틴이 이제 박힌 거예요, 몸에.
잠을 많이 자야 살이 빠진다 하더라고요. 그대로.
습관화가 되셨구나.
그래, 그게 좋긴 하죠. 근데 힘들어서 그렇지. 예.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식단도 중요하고 운동도 중요하지만 의지인 것 같아요.
어떤 게 제일 중요하세요?
그거야말로 교과서적인 대답 아니에요.
아니, 근데 들어봐요. 내가 일주일 후에 좀 복부가 노출되는 의상을 입어야 된다, 촬영 때. 그러면 어떻게든 그렇게 만들어요.
의지가 생기죠.
뭐 일주일을 굶어서라도. 그래서 아, 의지가 진짜 중요하구나.
그러면 결국은 입금이 중요한 거네요.
아, 그러네요. 의지가 아니라 돈이네요. <laughs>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돈이다.
자본주의.
네. 근데 저는 의지에 좀 공감하는 게 사람이 못 돼야 돼. 친구들이 같이 만나서 좀 먹어 이래도 딱
맞아.
끊어야 돼.
그래야지 그럴까? 이러고 먹는 순간 네, 그때 무너져요.
맞아. 맞아. 근데 다 같이 만났는데 나는 안 먹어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아, 있어요? 있어요? 배고파. 당 떨어졌어.
난 막국수 사다 먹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이 근처에 맛집이 있다 하네.
와우. 아, 그래요?
네.
저는 단백질빵 챙겨왔어요.
와, 대박. 역시 달라.
이렇다니까 이봐. 난 뭐 먹을까 생각하는데 현미밥을 막 은박지에 싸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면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지. 저럴 거면 안 나오는 게 낫지 않나 하지만 그래도 꼭 나오는 애들이 있어.
그렇죠.
근데 그런 애들이 날씬해. 독한 애들.
오히려 그런 친구들이 정 많은 거 아니에요? 그렇게라도 친구들 보고 싶은 거?
이렇게 해석이 다르네요.
그치, 안 나오는.
난 속으로 이럴 거면 안 나오는 게 낫지 않네요.
아, 꼴보기 싫은 거지.
<laughs> 꼴보기 싫은 거지.
<laughs>
그걸 싸가지고 와서 그걸 먹는 게.
모두의 말이 다 맞기는 해요. 근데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 내 의지가 약하다면 남의 의지, 그러니까 남에게 도움을 받아서도 내 의지를 굳건히 할 수 있잖아요.
혹시 단식원에 가라는 건 아니죠?
<laughs> 단식원도 방법이 되고 뭐 헬스장을 간다거나 PT를 받는다거나, 문제는 최근 들어서는 이제 뭐 헬스장을 간다거나 PT를 가는 게 조금
네. 맞아요. 관리가
맞아요.
꺼려지는 시기가 됐잖아요.
어려워졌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홈트가 대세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다들 들어보지 않으셨어요, 홈트?
아. 네네.
아유, 그럼요. 요새 유행이긴 하니까.
오, 뭐 우리가 몸이 이렇다고 해서 홈트를 안 하는 건 아니에요.
하세요? 어떤 거 하세요?
남자 트레이너가 앞치마를 하고 나와가지고 자, 어머님들
진짜요?
저 이상한 판타지 때문에 하시는 건 아니지?
오늘도 아니. 진짜 노출 1도 없고 아니 어머, 이 사람들 뭘 생각한 거야.
아, 근데 좀 잠깐. 아, 약간 야한.
앞치마만 입는 게 아니라고요. 정말 그 뽀글 가발도 쓰고요. 되게 재밌게 코믹하게
아,
찾아봐야겠다.
자, 오늘도 할 수 있다. 자, 회원님들이 가장 예쁩니다.
터치더니부터 들어갈 거예요. 두 번.
이러면서 웃으면서 허허실실 하다 보면 또 은근히 땀이 나고.
땀 나고.
시간 가 있고.
네, 그래서 저희 애들하고 저는 가끔 이제, 예.
오, 애들이랑도 할 수 있고 좋은 홈트 알고 계시네요. 하시는 거.
저도 이제 홈트를 해야 되니까 뭐 매트, 아령, 밴드, 뭐 짐 볼 다 샀어요.
아유, 우리 집엔 필라테스 기구도 있다고.
<laughs> 그쵸? 놀고 있어.
이불 널기 얼마나 좋은데. 각이 딱 잡혀가지고.
안 돼, 안 돼. 홈트가 안 돼요.
저도 그 필라테스 기구 이제 반 정도 되는 공이
있죠, 있죠.
네.
예.
있잖아요. 그걸로 이렇게 VOD 보면서 이렇게
뛰고 그 위에서.
아, 하세요?
걷고.
홈트를 잘?
예, 예, 예.
아니 근데 사실 그래도 대단한 의지로 홈트를 하시는데 저는 홈트를 권해드릴 때도 약간 망설여지는 게 뭐냐면 운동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섣불리 동영상만 보고 따라 하시다가는 다치거나
맞아요.
맞아요.
부상을 입거나 이러는
맞아요,
자세.
경우도 되게 많아요.
맞아.
잘못된 방법으로.
맞아.
그래서 사실.